이 아이를 정말 보내야만 할까요? 그 결정이 마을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주 먼 옛날 고목들이 말없이 침묵하는 침묵의 골짜기 깊은 곳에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침묵의 골짜기 공기는 유난히 싸늘했고 하늘에는 어떤 빛도 없이 오직 적막만이 가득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깊이 잠들었지만 단 한 채 작은 오두막의 불빛만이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를 정말 보내야만 합니까? 어머니의 흐느끼는 목소리가 방 안을 채웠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차마 돌아보지 못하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아기의 이마에는 희미하게 빛나는 표식이 선명했습니다. 마을의 예언자는 그것을 두고 혼돈을 불러오고 씨앗을 마르게 할 기이한 징조라고 했습니다. 가문의 번영과 주민들의 평안을 위해 아버지는 비통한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새벽이 동틀 무렵 아버지는 아기를 부드러운 천에 싸서 산길을 올랐습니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심장이 무겁게 짓눌렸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깊은 숲을 망각의 덤불이라 불리는 곳에 아기를 내려놓았습니다. 간절히 바라노니 다음 세상에서는 평범한 운명을 타고나렴. 아버지는 결코 뒤돌아보지 못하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남겨진 아기의 울음소리가 텅 빈 숲풀 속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앙상한 가지들이 바람에 일렁이며 마치 아기를 보듬는 듯 서글픈 소리를 냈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어스름 속에서 초록빛 안개가 피어오르더니 거대한 형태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일반적인 존재보다 훨씬 거대한 몸집, 달빛을 머금은 듯 은은히 빛나는 이끼 덮인 형상. 묵은 숲의 수호자이자 고귀한 영혼, 대지수호령이었습니다. 대지수호령은 온화한 빛의 눈동자로 울고 있는 아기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굳건한 생명력이 느껴지는 존재였지만 그 눈빛에는 형언할 수 없는 연민과 온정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대지수호령은 천천히 아기에게 다가섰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에 창백해진 아기의 뺨에 수호령의 부드러운 숨결이 닿았습니다. 인간의 새 생명이 어찌하여 이곳에 홀로 있는가? 수호령의 낮은 진동은 마치 의미 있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아기의 순수한 눈망울이 수호령의 빛나는 눈동자와 마주쳤습니다. 놀랍게도 아기는 흐느낌을 멈추고 환하게 웃으며 수호령의 부드러운 표면을 작은 손으로 만졌습니다. 그 순결한 웃음에 오랜 세월 숲을 지켜온 영적 존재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대지수호령은 아기를 조심스럽게 감싸 자신의 보금자리인 고목의 속으로 데려갔습니다. 나무 속은 신비한 버섯들이 발하는 빛으로 은은히 밝았습니다. 수호령은 자신의 품에 아기를 기대게 하고 온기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숲의 동물들이 하나둘 고목 입구로 모여들었습니다. 작은 다람쥐는 산열매를 가져왔고 어미 사슴은 젖을 물려주었습니다. 버려졌던 아기는 그렇게 숲의 모든 존재에게 사랑받는 초록빛 아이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시간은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처럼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해가 거듭되고 15해의 세월이 쌓였습니다. 아기는 어느새 늠름한 소년으로 성장했습니다. 대지수호령은 아이에게 지솔이라는 이름을 선사했습니다. 깊은 숲속에서도 변치 않는 생명력을 지니라는 의미였습니다. 이솔은 인간의 대화보다 숲의 속삭임을 먼저 이해했습니다. 바람이 흐르는 소리로 곧 비가 내릴 것을 알았고 풀벌레의 울림으로 낯선 방문객의 존재를 감지했습니다. 그는 맨발로 바위 언덕을 넘었고 나무줄기 사이를 새처럼 가볍게 뛰어다녔습니다. 이솔에게 숲은 거대한 배움터이자 평화로운 안식처였으며 따뜻한 어머니의 품이었습니다. 어느 해 진력, 이솔은 대지수호령과 함께 험준한 봉우리 바위턱에 앉았습니다. 발 아래로는 구름이 유유히 흐르고 그 너머로 인간들의 취락이 희미하게 빛났습니다. 어머니. 이솔은 수호령을 어머니라 불렀습니다. 저 멀리 반짝이는 불빛들은 무엇입니까? 수호령은 깊은 눈길로 취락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곳은 인간들의 삶터다. 갈망과 고난, 그리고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얽혀 있는 곳이지. 저 또한 인간이 맞습니까? 이솔의 질문에 수호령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너는 인간의 형상을 지녔으나 숲의 기운을 품었다. 언젠가 내가 두 영역을 연결하는 다리가 될 날이 찾아올 것이다. 그러던 특별한 하루였습니다. 이솔이 깊은 골짜기에서 약용식물을 채집하고 있을 때 희미한 신음소리가 어디선가 들려왔습니다. 바람에 실려온 냄새는 숲의 것이 아닌 익숙지 않은 땀과 불안의 향이었습니다. 이솔은 소리가 나는 쪽으로 덤불을 헤치고 나아갔습니다. 그곳에는 한 청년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고운 비단 옷은 흙으로 더럽혀져 있었고 다리에서는 고통스러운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이솔은 조심스럽게 다가섰습니다. 청년이 힘겹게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이솔을 보는 순간 청년의 눈동자가 혼란으로 흔들렸습니다. 마치 거울에 비친 듯 자신과 놀랍도록 흡사한 얼굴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려워 마세요. 해치지 않아요. 이솔은 숲에서 배운 대로 상처를 아물게 하는 잎을 씹어 청년의 상처 부위에 발라주었습니다. 따가움에 청년이 얼굴을 찡그렸지만 이내 시원한 감각과 함께 통증이 진정되었습니다. 정말 고맙소. 저는 이웃 마을에서 온 예준이라고 하오. 청년은 자신을 예준이라 소개했습니다. 그는 가족의 건강을 위한 귀한 약초를 구하러 산에 왔다가 미끄러진 것이었습니다.
이솔은 예준을 고목 근처의 안전한 장소로 옮겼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작은 불을 피우고 나무 열매와 깨끗한 샘물을 건넸습니다. 예준은 이솔의 순수한 눈빛에서 묘한 평온함을 느꼈습니다. 그대 이름은 무엇이오? 이솔이라고 합니다. 이솔. 싱그러운 이름이구나. 그런데 어찌 홀로 이 깊은 숲에서 지내는 게요? 이솔은 답변 대신 부드러운 미소만 보였습니다. 예준은 이솔의 어깨 너머로 느껴지는 거대한 수호령의 기척을 감지했지만 이상하게도 두려움보다는 경외심이 밀려왔습니다. 두 사람은 밤새도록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솔은 숲의 경이로움을, 예준은 마을의 일상을 들려주었습니다. 서로 다른 세계에 살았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보이지 않는 실로 깊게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예준이 마을로 돌아간 후 마을에는 큰 역경이 닥쳤습니다. 몇 달간 곡식이 제대로 자라지 않아 우물이 메마르고 작물들은 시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민심은 흉흉해졌고 사람들은 희생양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마을의 영매가 의식을 치르며 격앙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골짜기에 사는 요사스러운 기운이 대지의 활력을 빼앗고 있어. 이마에 이상한 표식을 가진 아이가 살아있어 땅의 정령이 노한 게야. 공포에 휩싸인 사람들은 분별력을 잃었습니다. 그들은 쟁기와 갈퀴, 그리고 횃불을 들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산을 불태워서라도 요사스러운 기운을 몰아내겠다며 소리쳤습니다. 예준은 사람들을 막으려 했지만 흥분한 군중을 진정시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안 됩니다. 그곳에는 저를 살린 은혜로운 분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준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솔은 산 아래에서 피어오르는 매캐한 연기 냄새를 맡았습니다. 대지수호령이 낮게 진동했습니다. 인간들의 어리석음이 숲을 파괴하려 하는구나. 이솔의 눈에는 슬픔이 가득 찼습니다. 어머니, 제가 그들을 막겠습니다. 아무도 다치지 않게 하고 돌려보내겠습니다. 수호령은 걱정스러운 빛으로 이솔을 바라보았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거라. 너는 숲의 아들이자 인간의 아들이니. 네가 지닌 진심이 그들의 광기를 잠재울 것이다. 이솔은 산중턱, 사람들이 올라오는 길목에 서서 그들을 막아섰습니다. 횃불을 든 사람들이 이솔을 발견하고 순간 멈칫했습니다. 이솔의 이마에 드러난 희미한 표식을 보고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저 아이야. 저 아이가 바로 그 저주의 근원이야. 돌멩이가 날아들었습니다. 이솔의 얼굴에 긁힌 자국이 생겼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제 말을 경청해 주세요. 이솔의 목소리가 쩌렁쩌렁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숲의 정기가 서린 음성이었습니다. 땅의 정령이 노한 것이 아닙니다. 대지가 목말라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을 살펴주세요. 이솔은 바위로 뒤덮인 틈새를 가리켰습니다. 이 암반 아래에 깊은 생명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바위가 그 길을 막아 물이 솟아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준이 사람들 틈을 헤치고 나와 이솔의 앞에 섰습니다. 이 사람은 요사스러운 존재가 아닙니다. 저를 살려준 은인입니다. 제발 이 사람의 말을 신뢰해 주십시오. 예준의 간절한 외침에 마을 촌장이 손을 들어 사람들을 진정시켰습니다. 정령, 물줄기가 있다는 말이냐? 이솔은 대답 대신 거대한 바위로 다가갔습니다. 건장한 남자 수십 명이 달려들어도 꿈쩍하지 않을 만한 크기의 바위였습니다. 이솔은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숲의 기운을 몸속으로 모았습니다. 하악. 이솔의 온몸 근육이 팽팽하게 솟아올랐습니다. 땅이 미세하게 진동하고 바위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입이 경악으로 벌어졌습니다. 쿠르릉 하는 소리와 함께 바위가 옆으로 미끄러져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쏴! 바위가 있던 자리에서 맑고 시원한 지하수가 샘솟듯 솟구쳐 올랐습니다. 물방울이 횃불 위로 떨어져 치익하는 소리를 냈습니다. 물이다. 샘물이 터졌다. 사람들은 횃불을 내던지고 솟아나는 물줄기로 달려들었습니다. 환호성과 함께 춤추는 사람들 사이로 시원한 물보라가 찬란한 무지개를 만들었습니다. 기적처럼 하늘에서도 풍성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분노도 숲을 태우려던 광기도 빗물에 씻겨 내려갔습니다. 그날 밤 마을의 최고 어른인 장로가 이솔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솔의 이마에 있는 희미한 표식을 보고 비통하게 울부짖었습니다. 내가 네 아들이었구나. 예언자의 말은 어긋났습니다. 희미한 표식은 재앙의 징조가 아니라 메마른 땅을 풍요롭게 할 생명의 빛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예준과 이솔, 같은 날 태어난 형제는 서로를 감격스럽게 끌어안았습니다. 하지만 이솔은 마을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고목 앞에서 기다리던 대지수호령이 이솔을 맞이했습니다. 인간들의 터전으로 가지 않을 것이냐? 이솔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약속했던 대로 연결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낮에는 마을에 내려가 주민들을 돕고 밤에는 이곳으로 돌아와 숲을 보살피겠습니다.
저에게는 두 분의 어머니, 두 개의 보금자리가 있으니까요. 세월이 흘러 침묵의 골짜기 아래 마을은 생명샘 마을이라 불리며 번영을 누렸습니다. 가뭄이 들 때면 숲에서 신비로운 수호령과 굳건한 청년이 나타나 물길을 열어주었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마을 사람들은 숲을 향해 감사의 마음을 담은 등불을 켜곤 했습니다. 그러면 숲 위에서도 이에 화답하듯 은은하고 신비로운 초록빛이 반짝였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머무는 곳에도 고요한 달빛이 평화롭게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지친 하루의 끝에서 마음속 짐들을 내려놓고 깊은 안식에 드시기를. 푸른 숲의 수호령이 당신의 꿈을 포근히 감싸 안을 것입니다. 편안히 주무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